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구원투수 노태성입니다. 자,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좀 추워지면서 또 뉴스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. 뭐 백일해 그리고 독감, 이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좀 지금 심각한 그런 이제 뉴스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이제 독감 관련주를 하나 좀 제가 가지고 와봤고요. 독감 시즌이라고 무작정 이제 관련주를 사면 안 됩니다. 또 자리가 잘 나왔을 때 포인트를 잡는 게 좀 중요하겠죠. 왜 이제 이런 독감 관련주는 장기 투자를 하면 안 되는지 확실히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자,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아래쪽에 링크를 보시면은 정회원 신청 상담 링크가 있습니다. 정회원이 되시면은요, 제가 이런 식으로 정회원방에 리딩 영상과 리딩 코멘트 그리고 매수매도 문자까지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보시고요. 또 무료 커뮤니티 링크에 입장하시면 아래쪽에 또 있습니다. 무료 커뮤니티 링크에 입장하시면 실시간 시장 전략과 시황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영상 다시 시작! 자, 오늘 분석할 종목은요, 수젠텍이라는 종목입니다. 수젠텍. 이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단키트를 만드는 회사예요. 진단키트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병원에서 쓰는 그런 검사 장비랑 시약 만드는 곳인데, 이 회사가 뭘 만드냐면 코로나 때 이제 독감을 동시에 검사할 수 있는 콤보 키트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매년 겨울철만 되면 독감 관련주로 좀 거론되는 그런 이제 종목인데요. 또 요즘에는 펨테크, 그러니까 이제 여성 건강관리 앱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. 아이디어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. 근데 이제 문제가 실적입니다. 이 실적이 굉장히 좀 최악인데, 2020년도에 21년도 코로나 때는 돈을 엄청 벌었어요. 사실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진단키트로 돈을 벌었는데 24년도 매출이 고작 101억입니다. 101억 원 정도밖에 안 되고, 근데 이제 영업 손실이 문제죠. 영업 손실이 무려 220억이에요. 220억. 이 순손실이 152억 정도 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장사를 해서 버는 돈보다 손실이 2배가 넘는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25년도 1분기는 더 심각합니다. 매출 19억 원에 영업 손실이 40억이에요. 더 무서운 거는 이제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입니다. 쉽게 말해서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돈을 벌어들이는 게 아니라 계속 돈이 나가고 있다라는 뜻인데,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정말 뭐 위험하겠죠. 상폐 위험도 있고. 근데 독감 테마로서는 어떠냐 그럼. 매년 겨울철 12월부터 2월까지 독감이 좀 유행하면 이 주식들이 한 번씩 튀기는 튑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실적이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이제 테마죠. 테마성으로 급등하는 성향이 좀 강하다. 그래서 뉴스가 나오면은 확 올랐다가 며칠 지나면 다시 빠지는 그런 패턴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독감 테마로 접근하시려면 뉴스가 나온 다음에 쫓아가시면 안 되고, 뉴스가 나오기 전에 미리 매수를 좀 해두는 게 중요하겠죠, 우리가. 그래서 좀 우리가 좀 봐야 된다.
그리고 몇 가지 좀 더 체크를 해보자면은 일단은 첫 번째로는 임원진이 최근에 주식을 사지 않고 있다. 그래서 오히려 일부 임원이 퇴임하면서 좀 팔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증권사 분석 리포트 거의 없어요. 그리고 무심하다. 테마주다 보니까. 세 번째는 ASIC 반도체 관련주라는 좀 소문이 있는데, 뭐 그 소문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분석한 결과로는 반도체 회사는 아니다. 절대로. 그리고 혹시 몰라요. 이게 주식이라는 게 또 막 그런 이렇게 이상한 풍문 이런 것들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뭐 흐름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팔아야겠죠. 아무래도 급등하면. 그래서 이 종목은 결과적으로는 좀 단기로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차트를 좀 보면은 제가 흔히 이야기하는 로켓 기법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예요. 네, 로켓 기법이 나와 있는 상태고, 그 전에 매수세가 한번 들어왔죠. 거래량이 붙으면서. 그래서 매수는 요 구간 안에서만, 네, 요 구간 안에서 7220원, 6910원. 손절가는 제가 봤을 때 6850원 정도. 6850원, 60원 정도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. 60원. 손절가는 6860원. 요 안에서만 일단 단기적으로 매수가 가능하고, 뉴스 나오면 팔아라. 네, 뉴스 나와서 급등이 나오면 무조건 매도해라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독감 관련주 테마주를 하나 좀 소개를 이제 해드렸는데, 지금 이제 펨테크 사업의 해외 진출 공시를 좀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수젠텍이 뭐 미국이나 유럽에서 이제 계약을 따냈다는 소식이 나오면 그때는 또 다시 평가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전에는 좀 독감 관련주로서 단기적인 테마성 흐름만 우리가 한번 공략을 해보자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이런 종목들은 위험하니까 손절가 꼭 철저하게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